K-Sports Unlockers to unlock another brand new world of sports tech. Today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ho will join me and help me out. Please welcome 사오리!
슈!
좋아.
お元気ですか皆さん。 오늘은 야구 요원으로 돌아온 서울입니다.
예! 오늘은 사오리 맞춤형 회사입니다.
맞춤형!
네.
그러면 깡 언니가 말고 업그레이드 언니가 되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사람의 몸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데이터를 측정해주는 오늘의 기업 만나러 가볼까요?
좋아요!
벡터바이오로 출발합니다. Sports are no longer perfected by effort alone. Only when combined with science, limits can truly be surpassed. VectorBio is a sports biomechanics solution company that scientifically interprets human movement. The invisible 0.1 second, the slightest 1 degree difference. When data is captured, performance evolves. Through relentless research and innovation, we have opened the future of Korea's sports industry. Movement for the future. VectorBio.
와, 여기는 완전 실험실인데? 그러니까요.
카메라에다가 뭐 적외선 카메라, 뭐 소프트볼을 그냥 하나 우리 사오리를 위해서 내가 또 여기 섭외를 했지.
몇 개?
저기 계신 분이 오늘 저희의 궁금증을 풀어주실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체 움직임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생체역학 솔루션 전문기업 벡터바이오입니다.
생체역학이 뭔지 알아요?
그게 뭐예요?
인간의 움직임을 기계학적으로 분석을 해서 우리가 투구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투구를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부상을 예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저도 만약에 여기서 솔루션 받으면 국가대표가 될 수 있는 건가요?
다시 태어나셔야 아마 가능할 것 같고요. <laughs>
국가대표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분석이 되겠군요.
맞습니다.
그죠?
대한민국 프로야구만 해도 분석도 엄청 많이 해주잖아요.
네네.
그런 거랑 벡터바이오의 기술적인 차별점은 뭐가 있을까요?
공의 움직임의 원인이 되는 사람의 움직임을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측정이 돼요?
저희가 주로 많이 측정하는 거는 관절의 움직임이라든지 관절의 회전 속도, 그리고 이제 무릎이나 신체 중심의 이동 궤적, 이동 속도 같은 것들을 측정을 하게 되고요.
관절.
프로야구 선수들을 대상으로 해서 빅데이터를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선수가 지금 어느 정도의 수준이고 어떤 점을 보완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짚어낼 수가 있습니다.
와, 그러면 다양한 스포츠 현장에서도 이게 활용되고 있는 건가요?
야구라는 종목에 특화를 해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지만 골프라든지 테니스라든지 배드민턴, 지난 파리올림픽 때 브레이킹 종목도 저희가 3차원 동작 분석을 진행을 해서 인간의 움직임을 정량화하고 분석하는 업무를 수행을 했었습니다.
정말 다 되는구나.
와, 그러네요. 인간이 하는 것들.
네. 근데 사실 이거는 대표님의 이야기고.
쉽게 넘어가진 않겠다.
제대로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
오케이, 검증 출발.
출발! 안녕하십니까?
세 개만 던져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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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파울이 좀 당황스럽나요?
여기 측정한 걸 한번 보면 생각보다 너무 놀랐습니다. 너무 잘 던져가지고
오, 정말요?
오!
역시 지금 구속이 보면 시속 70km 정도로 나왔는데 지금 코어라고 하죠.
네.
골반하고 몸통이 일찍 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다른 거는 그냥 차치하더라도 골반하고 몸통을 다리가 디딜 때 조금 더 안쪽으로 닫을 수 있도록 한번 던져보면 조금 더 구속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
그럼 지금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 한 번 더 측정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
좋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두 번을 측정을 했잖아요. 지금 구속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첫 번째 측정 때는 구속이 한 시속 72km 정도가 나왔는데 두 번째 측정 때는 약 81km가 나와서 시속 10km 정도 상승한 걸로 나왔습니다.
네. 이야, 뭐야?
아까 저희가 첫 번째 데이터를 봤을 때 보완할 점이 뭐였었냐면 바로 골반하고 몸통, 즉 코어 부분이 너무 일찍 열린다는 게 있었죠. 1차 측정 때는 약 84도 정도로 해서 우리가 데이터가 나왔다면 2차 데이터를 보면 약 109도 정도가 나왔죠. 어깨 라인이 마이너스 90도, 이것보다 조금 더 닫혀서 들어간 데이터를 볼 수가 있죠.
직접 해봤는데 이 정도면 검증 성공.
잠깐!
오늘 저희의 검증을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을 모셨습니다. 아, 대단한 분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야구 국가대표팀 유격수를 맡고 있는 박주아입니다.
여기서 국가대표 선수를 뵙게 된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와.
실제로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선수들이 도움을 받는 부분이 있나요?
네. 팔꿈치나 어깨 쪽에 잦은 부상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분석을 통해서 제가 팔꿈치 힘을 어느 정도 쓰고 어깨 힘을 어느 정도 쓰고 하체 힘을 얼만큼 뭐 써서 공을 던지고 있는지 이런 걸 또 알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부상 예방이나 아니면 좀 더 좋은 공, 빠른 공을 던지기 위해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혹시 두 선수께서 좀 개인적으로 보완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을까요?
제가 이제 투수를 할 때나 유격수를 할 때 상체 힘, 어깨 힘, 팔꿈치 힘은 좋지만 하체 힘을 많이 못 쓴다. 그런 부분을 좀 오늘 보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한번 선수들이 계속해서 던져보면서 어떻게 자세를 수정할 수 있는지도 저희가 한번 좀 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와!
와.
이렇게 Park Ju-a 선수 데이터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추진력 자체가 한 54% 정도로 나왔다고 보는 거는 추진력을 활용하는 게 조금 미흡하다. 그리고 제동력으로 봤을 때도 지면 반력이나 아니면 하체를 활용하는 게 조금 부족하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하체를 못 쓰는 게 많네.
잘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ark Ju-a 선수가 이제 어깨를 쓰는 데 있어서 견갑 장전을 활용하는 정도가 조금은 부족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견갑을 활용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든지 유연성, 기술 드릴이 조금 더 들어간다면 우리가 구속 향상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궁금했었던 게 어깨 통증이 계속 좀 있었거든요.
네.
병원을 가도 사실 그냥 뭐 염증이다 이렇게 계속 똑같은 의견을 주시니까 선수로서는 좀 답답한 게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메커니즘적으로 팔이랑 어깨 부하가 좀 덜 가면서 하체 힘을 좀 쓸 수 있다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The pitcher takes the set position, winds up, and throws. Same power, but a different result. The secret lies in the data. In an instant, the pitching motion is broken down into 6 stages, from 0.1 seconds to a single degree of movement, all captured and digitized. All right, three-dimensional pitching analysis data is confirmed. And here's the amazing part. No device is attached to the player's body at all. Sports and science, what a play. Vector Bio. Exploring the hidden gems of the K-sports industry, we are the K-Sports Unlockers!